제이십오 장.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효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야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므이와 하사뱌와 맛디디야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헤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야와 맛다냐와 웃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달디와 로맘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옷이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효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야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십이 명이요 셋째는 삭굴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넷째는 이스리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다섯째는 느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여섯째는 북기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일곱째는 여사렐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여덟째는 여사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아홉째는 맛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째는 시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한째는 아사렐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두째는 하사뱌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셋째는 수바엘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넷째는 맛디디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다섯째는 여레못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여섯째는 하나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일곱째는 요스브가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여덟째는 하나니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아홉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무째는 엘리아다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한째는 호딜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두째는 깃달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셋째는 마하시옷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넷째는 로맘디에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었더라.
네, 어제 본문 이십사 장 말씀에서는 레위 사람들의 명단, 또한 제사장의 명단을 우리가 함께 보았지요. 어, 오늘 본문 말씀은 레위인들 중에서 선발된 찬양대, 찬양대의 직무와 조직 편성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찬양대의, 찬양대의 명단, 조직 편성에 대해서 이십오 장 전체 장을 할애하면서 소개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그만큼 찬양대의 역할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우리 사람의 감정을 최고조로 올라갈 때에 사람들이 대부분 최고조에 올라가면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신이 나서 노래를 흥얼거리게 되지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저절로 노래가 나오게 됩니다. 그만큼 기쁘고 감사의 마음을 우리가 표현하는 것이 바로 이 노래, 또 이 찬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모세도 하나님을 찬양할 때가 있었는데요. 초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이르렀습니다. 뒤에 따라오는 애굽 군대로 인해서 죽음의 위험 앞에 있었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지요. 그때 홍해가 갈라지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홍해를 갈라 애굽의 군대를 멸망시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해 주십니다. 이 감격 앞에서 모세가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노래였습니다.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렸지요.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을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무조건적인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 아무런 소망도 희망도 없이 살아갔던 우리의 삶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며 우리 입술에서 노래를 떠날 수 없는 것이죠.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인들은 더욱더 우리가 구별된 자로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구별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 말씀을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다윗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된 사람들로 하여금 수금과 비파와 제금으로 노래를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무나 뽑은, 뽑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수금과 비파와 제금으로 연주할 수 있는 사람들을 구별하여 뽑았습니다. 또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 사람들을 따로 구별하여 찬양대로 세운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이지요. 세상 사람들 중에서 우리를 구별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이름을 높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나를 찬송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우리를 구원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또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곧 창세전에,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찬송하려는 것이라. 그렇습니다. 성도의 사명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일이 바로 우리의, 여러분들의 사명인 것이지요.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입니다. 할렐루야. 이 찬송은요, 그저 우리의 목소리로 또 악기로 올려드리는 찬양을 뛰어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보면 음악에 소질이 없다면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지 못하니 불공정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각자에게 주신 인생이라는 이 악기를 통해서, 우리 삶이라는 이 악기를 통해서 일상의 속에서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지요. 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헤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야와 맛다냐와 웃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니 엘리아다와 깃달리, 깃달디와 로맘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옷이라. 다윗의 삼 대 악사 중에 하나인 이 헤만의 아들들의 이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열네 명의 아들들이지요. 우리가 그냥 이 이름만 보면 이 무슨 뜻이야, 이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각자 이름 안에 담겨 있는 의미를 생각하면 굉장히 은혜가 됩니다. 그 모든 이름은 다 신앙적인 이름이지만 특히 여섯째부터 열넷째 아들들의 이름은 의미는 그 은혜 자체입니다. 그 이름의 뜻을 연결시켜 보면 이렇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자비로우신 여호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찬양하나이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크고 높으신 이름과 말씀을 선포하나이다. 네, 그 여섯째부터 열넷째의 이름을 이렇게 연결해서 고백하면 이런 고백이 나오는 것이죠. 이 악사 중 하나인 헤만이 얼마나 하나님을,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어 하는지 자녀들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헤만은 단지 악사로서 기술적인 부분으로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뛰어넘었던 것이지요. 그의 인생 전체로서, 아니 자녀들의 삶까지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보면서 참 많은 공감과 감격과 또한 감동이 되었습니다. 저도 자녀들의 이름을 하늘나라 찬양이라고 지었습니다. 자녀들의 이름을 보면서, 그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을 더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삶을, 삶을 살고자 했던 그 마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하늘나라의 이 공주들을 바라보면서 대충 양육할 수 없구나, 하나님께서 맡겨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으니 신앙으로 믿음으로 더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믿음의 본이 되는 부모가 되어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에서도 그래서 그들은 대충 살 수 없었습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네, 여기 말씀에 보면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 예, 배워 익숙한 자. 이 익숙하다는 뜻은 통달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달하다. 어, 이들이 눈을 감고도 연주할 정도입니다. 통달한 자들입니다. 조금만 다른 음색이나 아, 다 조금만 뭔가 달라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경지에 올라 있다라는 것이지요. 이런 경지에 오르기 위해서 그들은 찬송하기를 배웠습니다. 또한 여기에 배우다, 배워, 차, 어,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여기 배워라는 뜻은 뾰족한 막대기로 찌르다, 뾰족, 뾰족한 막대기로 찌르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배우다. 익숙해질 때까지, 통달할 때까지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찌르며 연습하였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배움과 열정이 있어야 하는지 우리에게 시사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의 인생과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의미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배운다. 뾰족한 것으로 계속 찔러서 또 그들이 익숙해질 때까지, 통달할 때까지 하나님을 찬양한다. 네, 자신에게 주어진 그 일에 뾰족한 막대기로 매일 자신을 찌르며 자기 자신을 또 돌아보고 성찰하며 그 일에 탁월한 실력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루하루를 대충 살지 않았습니다. 마지못해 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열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던 것이지요. 엄마로서, 아빠로서, 직장인으로서, 사장으로서, 또한 자녀들은 학생으로서, 또 할아버지 할머니로서, 성도로서, 교회 직분자로서 나에게 주어진 그 일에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 인생이라는 찬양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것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달란트를 가지고 나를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일 절, 이 절, 삼 절, 육 절에 보면 노래하는 종류들이 나옵니다. 목소리로 노래합니다. 수금과 비파와 제금으로 찬양합니다. 이런 종류의 악기와 목소리를 얼마든지 자기의 흥을 위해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의 유익과 목적을 위해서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고백한다면 결코 나만을 위해서 쓸 수 없는 것이지요. 반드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데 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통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되는 것입니다. 사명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사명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꼭 해외에 나가서 선교를 하거나 순교를 하거나 평생 금욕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만이 사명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너무 중요하고 귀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사명이 아니지요. 남들에게 없는 여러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달란트, 나만이 할 수 있는 그 일을 통해서 구원의 감격 그리고 그 은혜를 가지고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많은 섬김이들이 있지요. 주방에서 또 주차로 안내로 꽃꽂이로 새자국, 새가족을 돌보기도 하고 또 방송실에서 또 각 예배 순서 맡은 자로서, 예, 제가 주일 아침에 보니까요, 심지어는 베이글을 사와서 또 베이글을 또 굽는 분이 따로 있더라고요. 또 베이글에다가 이렇게 맛있는 또 이렇게 크림을 발라가지고 또 섬겨서 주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역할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여러 사역과 많은 섬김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이 작은 일처럼 보일 수 있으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 그 일을 하나님을 위해서 섬기는 그 일은 하나님을 가장 영화롭게 하는 찬양하는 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이분들 섬김 하나하나는 그 어떤 소리와 연주와도 비교할 수 없는 천상의 찬양이자 연주이자 노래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드려진 일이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기쁨으로 우리의 귀한 사명을, 귀한 일들을 감사함으로 감당해야 합니다. 그런데 순간 그것이 내가 내 힘으로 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올 때 그 섬김이 변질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내가 하는 그 섬김으로 내가 칭찬받으려고 하는 순간 사단이 그 마음과 생각에 섭섭한 마음을 줄 수 있습니다. 모든 게 다 서운한 마음이 들 수가 있지요. 모든 봉사와 헌신과 섬김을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 자리에 있는 것이. 그 자리에 있는 것이 나의 믿음을 성장하고 성숙하게 만듭니다. 그 자리가 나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것입니다. 그 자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교회에 간혹 나이가 들어서 아무것도 못하는 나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겠구나 생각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는 그 시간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가장 영화로운 찬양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행여나 예배에 참석하지 못할 사정이 있다면 병석에 누워 있다 할지라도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선포한다면 그것조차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가장 영화로운 찬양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 새벽을 깨워 나오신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찬양으로 올려드리는 줄 믿습니다. 구원에 감사하며 죽을 죄인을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의인 삼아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눈물의 기도로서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최선을 다해 섬기는 여러분들은 이 세상의 그 어떤 소리와 연주와도 비교할 수 없는 천상의 찬양으로 거듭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구원을 베풀어 주셔서 구원의 감격과 은혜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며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사명들을, 직분들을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 헌신하며 충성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때로는 주님의 일을 하다가 시기와 질투 속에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간절히 소망하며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이 올려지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